주리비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나 행아리 없네? 나 별 조각도 없는 거 아니야? 항로사고 뿅. 1시 1분 됐어. 얘 1분 동안 파밍을 아예 못했네. 오케이. 안녕 쌈밥. 지금 산책에서 돌아오는 길인데 아주 기분 전환이 잘 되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 햇살이 강한 탓인지 주리비얀이 모여있는 걸 봤어. 꽤 많이 있더라고. 풀밴 포켓몬의 조사라니 재밌을 것 같지 않니? 당연히 도와줄 거지? 공격하진 않으니까 천천히 관찰하도록 해. 그럼 어서 조사를 시작해볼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미션 3가지를 줍니다. 주리비얀 15마리 잡는 거랑 강화도 있어요. 언제나처럼. 자, 버스에서 내렸어요. 오케이. 아, 그러고 보니까 부계정 오늘 돌려줄까 했는데 포고풀 안 들고 나왔네. 아, 오늘 부계정 별의모래 좀 모아줄까 했는데 실패네요. 색이 다른 거 나왔다. 요게 색이 다른 거예요. 뭐 앞으로 계속 나올 테니까 한번 잡아볼게요. 청록색의 모습이거든요. 색깔이 조금, 랜드로스는 얼음 타입이 제일 좋죠. 예, 얼음이 제일 좋습니다. 얼음 타입 쓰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좀 많이 늦었잖아요, 평상시보다. 아, 오늘 늦게 일어난 건 아닌데 9시에 일어났는데 늦었네. <laughs> 늦장 부렸네. 에이, 지금 이거는 별모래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스페셜 리서치는 유료입니다. 999원짜리예요. 이게 좀 예전에는 보상이 그래도 꽤 괜찮았는데 저번 커뮤부터 보상이 조금 떨어졌거든요. 1000원짜리가. 오늘 별의 모래 많이 모으긴 좀 힘들겠다. 이미 12분 지났는데 잡은 몬수가 몇 마리가 안 돼요. 써니요? 계속 약 넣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기운 없는 모습. 요즘 조금 기운이 빠져있지만 그래도 간식 보면 또 좋아하고, 아니 그리고 눈에 이제 약을 넣으니까 이제 약간 간지러워졌나 봐요. 원래 안 긁었는데 나왔다. 눈을 조금 긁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서울은 왜 날부가 아니지? 어제까지 맑음이었는데. 제가 원래 오늘 대전을 갈까 고민을 했었는데 집을 떠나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써니도 아프고 저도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그냥 아휴 가긴 어딜 가 이러면서 이제 집에 있었죠. 아, 부산도 날부예요? 어우, 그래요? 여기저기 다 날부인데 왜 서울만 아니지? <laughs> 아니 서울도 지금 화창한데 구름이 없는데 다 날부예요? <laughs> 아니 왜 서울만 날부가 아니야? 항상 커뮤 하기 전에 하는 얘기인데 제가 올려놓은 팁 영상 있어요. 좀 보고 오세요. <laughs> 이미 커뮤 시작했으니까 늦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예, 100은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레이드처럼 포켓몬 레벨 고정일 때나 물어보는 거지. 포켓몬 CP가 10짜리도 나오고 뭐 100짜리, 200짜리, 300짜리, 400짜리 다양하죠. 레이드는 그렇게 안 나오죠. 차이가 뭐냐? 포켓몬 레벨이 고정이냐 아니냐, 요겁니다. 야생은 1렙부터 35레벨까지 나와요. 레이드는 여러분이 5레벨이든 50레벨이든 20레벨짜리 나오는 거고, 그래서 100CP가 딸랑 하나야. 레이드는 날부 받으면 하나 더니까 이제 두 가지. 안녕하세요. 색이 다른 거 잘 뜨죠. 커뮤니까. 커뮤 주인공만큼은 잘 떠요.
제가 지금 너무 막 던지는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은 좀 집중하고 Excellent 많이 맞춰보시기 바래요. 저야 뭐 지금 힘들어. <laughs> 오르막길 계속 걷고 있어가지고 조금 힘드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배그인생님, 와, 5,000원 스티커 후원? 아, 눈에서 하트 찡긋? 앙! 데스윙크 같은 느낌인데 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원피스 해가지고. 첫 주리비얀이 3개 다른 게 떴어요. 그리고 오늘 좀 더 뜰 거예요. 좀 더 많이 잡아보시고. 별모래 많이 모으세요, 여러분. 진짜로. 이쪽에, 어우야, 잘 나온다. 3개 다른 거. 그죠, 여러분? 잘 나오죠? 30초 후에 3개 다른 거 나올 거라고요? 30초 후에 뵙겠습니다. 숑, 나왔다. 30초 후에 나왔네. 아이, 동근님 안녕하세요. 정답. 조금 전에 30초 말씀하신 분 정답. 신통방통하네요. 어떻게 맞췄지? 않아요. 어우, 더운데 왜 날씨가 맑음이 아니지? 12시 기대해봅니다. 1000명이 보고 있어요. 아, 근데 내 방송은 광고가 없어. 수익이 빵원이야. 아쉽다. <laughs> 아쉽다. 늘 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여러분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계십니다. Excellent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 맞추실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하지. 별의 모래요? 지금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지금 제가 <laughs> 이렇게 모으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면은 리워드를 받자라고 해서 제가 미리 포켓몬들을 모아놓은 게 있어요. 딜리버드. 뜬금없죠? 뜬금없죠? 예, 딜리버드는 크리스마스, 지난 크리스마스예요. 무려 5개월 전 포켓몬인데 이걸 왜 갖고 있냐? 보여드립니다. 별의 모래 2250 보이시나요? 이럴 때 잡는 겁니다. 이럴 때 잡으려고 갖고 있는 거지. 아, 또 멈췄어요. 아, 자, 멈추지 말라고. <laughs> 아, 게임 또 꺼야 돼요? 아, 이거 왜 자꾸 멈추는 거야, 이거. 켜져라, 얍. 오늘 13마리 잡았어. 네. 그렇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남양주요?
네.
남양주에서 여기까지 오셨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니아님, 이 더운 날 힘드실 텐데 음료수라도 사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11시 되자마자 성남은 흐림이 됐어요. 원래 혹시 맑음이었나요? <laughs> 설마 11시 되니까 날씨가 맑음에서 기가 막히게 흐림이 된 건가요? 주리비얀. 아, 원래 맑음이었어요? 아, 진짜? <laughs> 아, 진짜요? Oh my god. <laughs> 1단계 끝. 뿅, 뿅, 뿅. 보상으로 주리비얀을 주겠죠? 오케이. 봅시다. 별모래 2000, 포켓몬 발견 하나. 뿅. 네, 별모래 2000, 그리고 파인 열매 10개, 그리고 나오는 주리비얀. 3개 다른 거 나오나요? 안 나오지요? 네, 나올 수 있어요. 근데 <laughs> 나올 순 있어요. 자, 두 번째, 어서와. 주리비얀이 왜 태양열을 모으는지 알았어.
꼬리로 태양을 쐬고 광합성하는 거야. 이 포켓몬은 하나지방에서 처음에 발견되었는데 아주 똑똑한 포켓몬이야. 리포트에 정리해야 하니 샤비로 진화시켜보지 않을래? 덩굴 채찍은 조심하도록 해. 라면서 주는 미션이 주리비얀 15마리 잡고 포켓몬 10마리 보내고 주리비얀은 3마리 진화시킨다 라고 합니다. 세 번째 멈췄습니다. <laughs> 자주 멈추네요. 자, 10마리 보내요. 10마리 보내고 주리비얀 3마리 진화거든요. 3개 다른 거 진화하자. 3개 다른 주리비얀은 3마리를 진화를 해놓을게요. 저 100도 하나 있는데 100을 하나, 이거 3개 다른 거 2마리 진화하고 100짜리 하나 진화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샤비 도감 등록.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도등이 안 돼 있었어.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나도 깜짝 놀랐네. 제가 도등을 잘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 주리비얀 도등이 안 돼 있었습니다. 야생에서 샤비를 잡은 적도 없어요. 좋은 거 많이 잡으세요. 본북에 102마리씩이라고요? <laughs> 사탕이랑 몬스터볼이랑 샤비 나오겠죠? 샤비? 샤비 또 나름 thank you인 게 지금 별모래 3배니까, 별조각 해놔서 4.5배니까, 진화하니까 1350. 날부는 적용이 안 돼요, 리서치라. 어쨌든 괜찮죠, 1350이면. 뽕. 슈퍼볼 15개. 경험치 1500. 그리고 나오는 샤비. 주리비얀이네. 자, 그래서 2단계가 끝났어요. 잘하고 있어, 쌈밥. 너의 샤비는 정말 멋지구나. 같은 풀뱀 포켓몬이지만 땅을 미끄러지듯 달린다고 하니 스피드가 특징이겠군. 무성한 초목의 그림자를 헤쳐나가며 공격을 피할 수 있다는군. 주리비얀 샤비. 다음은 역시 샤로다. 로열 포켓몬인 샤로다. 태양 에너지를 체내에서 증폭시킨다고 알려져 있고 태양 열과는 뗄 수 없는 포켓몬이지. 샤로다로 진화시키며 함께 여행하기 좋은 파트너가 될 것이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커브볼 그레이트 3회 던지고 샤비 하나 진화하고 몬스터 10마리 박사행을 해라 라는 미션을 줍니다. 여러분은 아무래도 색이 다른 게 궁금하시겠죠? 지나갑니다. 후행 도등하러 갑시다. 샤로다 도등합시다. 와, 뽕, 착, 샤로다 도등. 와, 샤로다다. 샤로다가 이렇게 생겼대요. 오잉. 자, 여기서 하나 더 100짜리도 지나갑니다. 그래서 하드플랜트를 배웁니다. 이렇게. 네, 요렇게 배울 수 있습니다. 보상 별 조각 하나 주네요. 샤로다 사탕 쓸데없이 많이 주네. 그리고 경험치 2500이랑 로켓 레이더 하나, 하이퍼볼 15개.
정말 잘했어. 샤로다로 진화시켰구나. 고상한 눈동자로 쏘아 보아도 상대에게 공포를 주는 포켓몬이야. 상대가 태연해 보이면 진정한 실력을 발휘하지. 그런 배틀을 가까이에서 보고 싶군. 협력에 감사를 표할게. 나도 빨리 리포트를 정리할게. 초원이라도 가고 싶어졌어. 그럼 다음에 또 보자. 그때까지 let's go 라고 합니다. 해서 보상만 받을게요. 은파인이랑 경험치 3500이랑 나오는 거는 주리비얀. 아마 이게 샤로다겠죠? 별모래 3000, 이상한 사탕 2개, 그리고 샤로다. 오이, 이 샤로다는 잡으면 하드플랜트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죠? 하드플랜트 배우고 있죠? 예, 개체는 그냥 그렇고 스냅샷만 딱 보여드리고 마무리. 스냅샷은 뭐냐? 여러분이 잡은 이렇게 포켓몬 있잖아요. 오른쪽 위에 보면 카메라 버튼이 있어요. 그죠? 아무거나 누른 다음에 이렇게 켜가지고 나이언틱 AR을 설정해서 꺼두시면 게임 또 터졌나요 혹시? <laughs> 진짜 너무하네. <laughs> 야, 진짜. 아우, 야, 너무하다 진짜. 아, 이거 파밍을 계속 못하네. 벌써 네 번째. 오케이. 자, 그래서 다시 포켓몬 하나 누르고 오른쪽 위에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네, 요런 식으로 안내가 뜨면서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사진을 찍어주면 이게 5장까지 찍힙니다. 커뮤 시간 동안. 네, 요러한 보너스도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5마리 잡아보시고요. 중간 점검으로 마지막 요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색이 다른 26마리 나왔습니다. 이로치. 예, 색이 다른 거 26마리 잡았다는 소식과 함께 저는 이따가 편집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이만 안녕. 여러분 좋은 거 많이 잡으세요. 갈게요. Excellent 쇼 뿅 쌈빠.